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어, 귀한 타이어 나왔어요. 사진, 아, 사진이래. 사이즈 자체도, <laughs> 아, 자꾸 카톡이 오다 보니까 말이 섞이네요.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귀합니다. 이오오 삼오십구이고요. 마제스티 나인 두 짝입니다. 오, 이거 뭐 굉장히 귀하죠. 저기 지칠십, 그 저기 뭐 비엠더블유, 아니 E클래스, 뭐 비엠더블유, 그 다음에 스팅어 많이들 찾으시는 사이즈인데 이게 어떻게 나왔어요? 이거는 돌이에요. 뭐 못 박힌 거 아닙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죠. 보시는 대로 요 정도 남았고요. 이 친구, 이 친구도 한 요 정도 남았습니다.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컨디션이고요. 그 다음에 금호타이어, 그 다음에 이오오 삼오십구입니다. 음, 마제스티 이십 년 이십일 번째 주고요. 마제스티 나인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많이들 찾으셔서 뭐 이미 뭐 크게 이 타이어에 대해서 설명 많이 안 해도 많이 매니아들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정말 아, 금방 잘 팔립니다. 이십이 년 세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고요. 마제스티 나인입니다. 이거 <clears throat> 음, 금방 나갈 것 같아요. 지금 영상.